이번 시간에는요, linear layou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이아웃인데요. 자, 안드로이드에서는요, 화면을 구성할 때 view가 배치되는 모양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 view가 배치되는 모양을 결정하는 것을 레이아웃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화면이 있으면 여기에 버튼 배치하고 여기에 입력하는 거 배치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배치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안드로이드는 단말기 액정 사이즈와 해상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개발할 때 이만한 액정을 대상으로 만들었을 때 뭐 이렇게 배치를 했다 라고 한다면 더 큰 액정에서는 이렇게 빈 공간이 더 많아지게 되고요. 더 작은 액정에서는 이렇게 잘리게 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는 어디에다가 얼마만큼의 크기로 배치해라 이런 식으로 가지 않고요. 배치되는 모양을 결정을 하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애들 배치해 주시면은 안드로이드 OS가 단말기 해상도와 액정 사이즈에 맞춰서요, 최적화된 사이즈와 위치를 결정해서 view를 배치하게 됩니다. 즉 개발자는 어떻게 배치하겠다라는 배치 방식을 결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개발자가 결정한 배치 방식을 가지고 안드로이드 OS가 화면상에 배치를 해주게 됩니다. 이처럼 어떻게 배치가 될 거라는 것을 결정하는 게 바로 레이아웃입니다. 자, 안드로이드에서는 여러 가지 레이아웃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그런 여러 가지 레이아웃들 중에서 자주 사용하는 레이아웃 몇 가지만 살펴보고요. 나머지 레이아웃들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예제를 만들면서 필요할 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linear layout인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레이아웃 중에 하나입니다. 좌에서 우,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view를 배치하는 레이아웃이 되겠습니다. 주요 속성으로는 orientation이 있는데요. view가 배치될 방향입니다. 다음에 weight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linear layout에 배치된 view의 속성으로 배치 후에 남은 공간을 할당받을 비율을 설정하게 됩니다. 자, 예제로 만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자, 얘는 LinearLayout이라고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아래쪽에 include Kotlin support 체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next 누르겠습니다. 또 next 눌러주시고요. 자, next 그리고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만들었고요. 자, 여기는 이제 화면 모양을 결정하는 걸 보는 거기 때문에요. Kotlin 코드는 여기서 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지금 작업 중에 있고요. 예. 자, 여기 activity underbar main.xml을 클릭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텍스트 탭을 띄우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그 프로젝트를 처음 만드시게 되시면, activity를 처음 만들게 되시면은 activity가 관리할 화면을 만들기 위한 데이터가 담겨져 있는 이 XML에 constraint layout이라는 게 자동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constraint layout은 하나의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만들어 준 걸 가지고 다양한 device, 다양한 액정 사이즈를 대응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이건 나중에 뒤에서 안드로이드 resource 할 때 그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nearLayout 살펴보는 거니까요. 여기다가 자, 이 부분을 수정하겠습니다. 자, LinearLayout 해주시고요. 자, 요거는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디자인 탭 눌러주시면 Linear Layout으로 이렇게 변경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여러분들이 디자인 탭에서요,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은 여기 component tree라는 곳에 계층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이 화면의 모양을 보시면서 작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이 component tree를 보면서 작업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LinearLayout인데요. 제가 여기다가 버튼 한번 배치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화면에 이제 두 개가 나오는데 이게 실제로 화면상에 보여질 화면을 가상으로 보여주는 거고요. 이거는 어떤 게 배치되어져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설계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에서요. 자, 버튼을 제가 드래그해서 붙여볼게요. 자, 여기에 버튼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하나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자, 또 하나 붙이려고 보시면은 초록색 이 네모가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하면은 왼쪽에 붙고요. 이렇게 하면 오른쪽에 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치해 주시면은 계속해서 가로 방향으로 배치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Linear Layout은 위에서 아래 혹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배치가 되는데요. 이 배치가 되는 방향을 여러분들이 결정해 주지 않으시면 기본적으로 좌측에서 우측입니다. 자, 여기 자, 오른쪽에 여기 속성창이 있는데요. 여기서 속성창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설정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LinearLayout이라 되어져 있고 Layout Weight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버튼을 자, 클릭하고 delete 키 눌러주시면 지워집니다. 자, 해주시고요. 자, 첫 번째 왼쪽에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layout weight를 지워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고 layout weight를 지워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두 개가 이렇게 배치가 되는데요. 이 버튼 두 개의 지금 가로 길이가 wrap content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구성할 수 있는 최소 사이즈로 보여지기 때문에 가로가 이렇게 두 개로 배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첫 번째 버튼에다가 weight에다가 1을 세팅하게 되면은요, 이 남은 공간 전체를 1등분 해가지고 얘가 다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다 가져가게 되는 거고요. 자, 다음에 자, 다시 원래대로 돌렸고요. 둘 다 1을 넣어주시면은 1 더하기 1은 2죠. 그래서 남은 공간을 1대1로 나눠서 하나는 얘가 가져가고 하나는 얘가 가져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1을 세팅해 주시고 또 얘를 1을 세팅해 주시면 두 개가 균등하게 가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만약에 여기에다가 2를 넣어주시면 남은 공간을 총 3등분 해가지고요. 얘가 2를 가져가고 얘를 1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렇게 가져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버튼이요, 요 가로 방향에서 1대 2로 배치되는 게 아닙니다. 얘네가 배치되고 남은 공간을 얼마만큼 가져갈 것인가, 그거를 결정하는 게 바로 weight가 됩니다. 자, 배치된 버튼을 일단 다 지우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에 자, 여기 LinearLayout 클릭해 주시고요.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있습니다. 이 오리엔테이션을 펼쳐 보시면 None, Horizontal, Vertical 세 개가 있는데요. None은 설정하지 않겠다라는 거고 horizontal은 가로 방향으로 됩니다. 이 오리엔테이션 값을 설정하지 않으시면은 기본적으로 horizontal이 세팅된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제가 vertical로 바꾸겠습니다. vertical로 바꾸고 버튼을 배치해 주시면 이렇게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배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weight를 주시면은요. weight를 여기 자, 1을 줄게요. weight를 1을 주시고 엔터를 눌러보시면 이 마지막에 있는 버튼이 남은 공간 전체를 차지하게 됩니다. 또 얘를 클릭하고 1을 입력해 주시면 남은 공간을 1대1 해가, 즉 반반을 나눠 가지고 하나는 얘, 하나는 얘가 가져가고요. 이거를 클릭하고 또 2를 넣어주시면은 남은 공간을 3등분해서 하나는 얘가, 하나는 얘가, 하나는 얘가 이렇게 가져가게 됩니다. 자, linear layout에서 살펴봤는데요. 자, linear layout은 방향성을 가지고 view를 배치하는 레이아웃입니다. 오리엔테이션 속성에다가 여러분들이 horizontal이나 vertical 혹은 세팅을 해주지 않으시면은 방향이 결정이 돼서 배치가 되는 게 바로 linear layout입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가로 길이가 좀 짧은 편이기 때문에요. 보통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많이 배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linear layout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한 줄에 두 개를 배치하겠다고 한다면 LinearLayout 안에 LinearLayout horizontal을 배치해 가지고 버튼을 배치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양쪽에 버튼 두 개를 배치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예제를 만들 때 거의 대부분 linear layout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inear layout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